오늘은 다이소 후기를 해볼 거예요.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 봉지 소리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가격은 아는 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<laughs> 이거는 만능 목공풀인데 지금 손이 좀 까맣게 나와요. 만능 목공풀 이거 800원이에요. 이거는 약통 케이스인데 1,000원이고요. 다이소에서 안 산 것도 있어요. 네. 좀 부드럽지가 않네요. 이렇게 잘 안 열리는 것도 있어요. 그래도 잘 열리네요. 이건 어떻게, 아, 이렇게구나. 이렇게. 좀 뻑뻑하긴 하지만 어? 안 열린다. 아, 안 열리는 건가 원래? 안 열어져. 아, 어쨌다. 네. 이렇게. 이거 진짜 뻑뻑하다. 아, 됐어. 이거 통 1,000원이고요. 이거는 메모 지퍼백입니다. 1,000원이고 이거는 보통 그런 지퍼백보다 달라요. 재질이 다른데 이런 거고요. 이게 가운데 있어야 되는데 원래. 왜 이러지? 이렇게 가운데 있어야 되거든요. 다른 것도 그러나? 어? 다 옆으로 기울어져 있네요. 근데 괜찮아요. 쓸 수만 있다면. 다음은 이거 도너랜드 지점토, 스노우 지점토인데 좀 차가운 면도 있어요. 이건 그림 만들 때 쓰려고. 이건 460원인가 560원인가 했어요. 이거는 OPP 그런 포장할 때 더 쓰려고 했고요. 이건 1,000원입니다. 1,000원. 이거는 하트 스티커인데 1,000원 5매 있고요. 475개 있다네요.
이거는 포장할 때 이런 거 접을 때도 이렇게 접으면 스티커 붙여서 <laughs> 꾸미기도 하거든요, 제가. 그 다음은 이건 저 머리 감을 때 그런 방수 샤워캡 이렇게 돼 있어요. 미니어처랑 관련 안 된 것도 좀 있거든요. 이거는 미니어처 그런 정리할 때 수납 길이가 한 뼘 2,000원이에요. 그 다음 이거는 천사점토. 이건 이마트에서 샀어요. 3,000원이에요. 이거 스노우도 거기에도 샀고 이런 것도 네, 여러 곳에서 샀습니다. 아무튼 그 다이소에서 산 게 많아서 이건 천사점토 3,000원이에요. 홈플러스에는 2,000 얼마로 봤는데 뜯어볼게요. 와! 왔는데 이건 표지가 별로 없고 여기 그림이 있네요. 네, 좀 이상하네. 우와, 뻑뻑해. 이거 천사는 또 아닌데 맞는 듯. 우와, 왠지 촉감이 달라요. 촉감이 다른데? 제가 처음 이런 거 천사점토 샀을 때보다 달라요. 표지가 바뀌어서 그런가? 달라진 건가? 아무튼 이건 갈라짐이 있어가지고. 다음은 그래프 견출지 1,000원이에요. 이런 제목 <laughs> DIY라고 적을 때 쓰려고. 아, 그리고 이거 바로 사가지고 한 건데 이건 1,000원이고요. 핸드폰 받친 게 이렇게 한 거거든요. 지금 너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너무 낮아가지고 <laughs> 휴지 심 위에다가 하고 있어요. 아이고, 됐다. 네, 다음은 돌리페이퍼. 원래 제가 흰색이 있어요. 근데 어떤 분 방송 봤는데 하트도 예쁘더라고요. 이입행할 때나 이런 글씨 쓸 때 예쁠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. 100매 있고요. 1,000원이에요. 좀 작거든요, 이게.
다음이 딱풀. 이거 종이나 붙일 때 있고 아니면 그 점토 만들 때도 이거 사용되더라고요. 이건 1,000원이에요. 이거 3개에. 저는 그 뭐지? 수납할 게 많아요. 제가 원래 수납을 별로 안 하고 어지럽히는데 미니어처 때문에 엄마가 네 수납을 하라 해가지고 이런 물풀이나 그런 거 넣을 건데 여기가 지금 제 책상이 아니에요. 이거 2,000원이에요. 이런 것도 넣어도 되지만 저는 다른 걸 넣기 위해서 이거는 소스통인데 이건 물이나 목공풀 넣으려고 샀어요. 소품이 <laughs> 일어날 수 있어요, 밖에서. 아니, 제가 이거 민트색으로 골랐는데 어떻게 된 거지? 민트색으로 샀는데 분명. 네. 다음은 리필 용기인데 이건 물도 넣고 이거는 가루나 그런 걸 넣으려고 스노우나 그런 거 했습니다. 이거는 축하 카드인데 500원이에요. 귀엽죠? 이거 저 그런 미니어처를 구매하시는 분께 이건 축하 카드를 써드리려고 샀습니다. 이건 보호변출지예요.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. 이거 떼시는 분들 많은데 떼면 안 돼요. 9장이고요. 1,000원입니다. 그 다음은 쓰레기통인데 귀엽죠, 이거? 이 무늬가 귀여워요. 이걸 누르면 위에가 열리는데 제 휴지통이 있어요, 저는. 근데 그게 너무 작아가지고 이걸 샀어요. 다음은 이거 토핑함이나 그런 미니어처 만든 거 함? 이랄까? 으아! 너무 안 뜯겨서 칼로 뒷부분을 뜯었어요. 이걸 으야 으야 이렇게 열어가지고 보관하는 건데 좋을 것 같아서 사놨어요. 애교를 부렸네. 죄송합니다.
아이고, 다음은 이거는 덤으로 쓸 건데 통 아몬드예요. 제가 이것도 좋아하거든요. 1,500원이고요. 이거는 미니 종이컵인 소주컵이라고 하네요. 이건 500원이에요. 진짜 많아요. 길죠. 여기 무늬도 있는데 좀 이 무늬가 마음에 안 들거든요. 별 무늬도 있더라고요. 방금 보니까 다른 분. 근데 그게 사고 싶은데 이 무늬밖에 없었어요. 이건 이 펜인데 650원인가? 그랬어요. 이게 잉크로 돼 있어가지고 잘 나오더라고요. 이거는 현대백화점 문구점에서 샀는데 이게 300원이에요. 물풀. 이거는 팬시 지퍼백 1,000원이고요. 이거는 다용도 보관함 1,500원이에요. 이렇게 이것도 미니어처 보관하고 이런 건 뭐, 그런 <laughs> 큰 작품들 그런 걸 아이고 하려고 했습니다. 다음은 네, 없네요. 진짜 잠시만요. 큰 봉투에 담아서 왔어요. 네, 거의 이렇게 샀고요. <laughs> 핸드폰 이렇게 진짜 많이 샀네요. 네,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. 욕은 하지 말아주세요. 네, 빠빠이.